우리의 의식은 머릿속 악마가 들려주는 온갖 부정성에 귀를 기울일 것인지, 아니면 믿음과 사랑, 헌신과 풍요로움을 이야기하는 상위자아에 귀를 기울일 것인지를 늘 선택하고 있습니다. 나는 상위자아에 귀를 기울이도록 하는 많은 사고방식과 훈련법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들이 종종 머릿속 악마에 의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설령 인식한다 해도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너무 익숙해져 있죠. 따라서 우리는 자기 암시나 긍정적 사고, 격언 등 그것들을 사용하여 더 이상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환기시켜야 합니다. 상위 자아와 마찬가지로 머릿속의 악마는 항상 그곳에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가끔 튀어나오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상위 자아를 비롯해 더 많은 것들이 있죠. 머릿속 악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삶의 경험에서 두려움을 느끼고 위축이 됩니다. 하지만 상위자아에 귀를 기울이면 삶의 경험에서 즐거움과 풍요로움을 느끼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때문에 우리가 명확히 노력만 한다면 우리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의식이 상위 자아에 의해 움직일 때 긍정적 일들이 일어나고 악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부정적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의식의 명령을 받고 수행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약하고 미약해 이런 말을 들으면 무의식은 우리 몸과 연결되어 실제로 힘이 약해집니다. 마음과 연결되면 우울하고 무기력해지고 지성과 연결되면 어리석은 생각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를 부정적 에너지로 채울 뿐이죠. 하지만 나는 강하고 중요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들으면 무의식은 여러분의 몸과 연결해 힘을 강하게 해줍니다. 마음과 연결되면 자신감이 샘솟고 의욕이 솟아납니다. 지성과 연결되면 현명한 생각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 밖에는 우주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세상은 이 에너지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죠. 여러분의 무의식은 이러한 우주의 에너지와 연결하여 우리가 요구하는 명령을 수행해 줍니다. 여러분이 내보내는 에너지 그대로 우리는 돌려받게 됩니다. 나는 오늘도 즐거운 경험을 할 거야 라고 말하면 우주는 우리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사람들에게 존경과 공정한 대우를 받습니다. 결국 좋은 것들을 얻습니다. 모든 장애물이 제거되며 하는 일이 순조로워집니다. 우주도 무의식과 마찬가지로 판단을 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 생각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혼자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것이고 두려움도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우주의 에너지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주를 믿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삶을 믿게 되고, 그러면 자신감이 생기고 두려움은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 우주와 우리를 연결해주는 것은 직관입니다. 당신이 구하는 것을 찾았다 무의식이 알려주는 것이 바로 직관이죠. 직관을 믿는 법을 배우면 우리는 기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무엇인가 분명 우리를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직관은 항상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보통 직관을 따르지 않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직관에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나는 놀라운 우연의 일치를 경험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갑자기 강의를 하게 된 것도 직관을 따른 결과였습니다. 나는 막연하게나마 사람들에게 무언가 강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은 너무 바빴고 대체 어디서 할 수 있을지도 막막했습니다. 그렇기에 계속 미루고만 있었죠.
그러다 어느 날 책상에 앉아 일을 하고 있는데 문득 내게 강력한 메시지가 전해졌습니다. 근처의 사회학 연구소에 가보라는 것이었죠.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거기에 다닌 적도 없었고 어떤 연고가 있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죠. 잠시 생각하다 나는 그 학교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택시를 잡아타고 연구소의 정문 앞에 내렸습니다. 로비로 걸어 들어가며 나는 생각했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안내판엔 학과의 이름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곳을 멍하니 바라보던 나는 인간관계학에 눈길이 갔습니다. 내가 들은 메시지가 그 워크숍에 등록을 하라는 메시지였을까요? 이윽고 그 학과의 명패가 붙은 곳을 발견하고 나는 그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여성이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나를 보고 물었죠. 무슨 일로 오셨죠? 순간 나도 모르게 불쑥 말했습니다. 강의를 하고 싶어요. 그녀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더니 소리쳤습니다. 이럴 수가. 지금 마침 강의할 사람을 사방으로 알아보고 있던 중인데 아직 적임자를 찾지 못했어요. 오늘이 마감인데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알고 보니 그녀는 학과장인 루스 반 도렌이었습니다. 그녀는 나의 이력에 대해 물어보더니 흡족해했습니다. 그리곤 서둘러 강의 계획서를 작성하라 했죠. 그녀는 서식을 건네주고는 오히려 저에게 여러 번 고맙다고 말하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는 순간 어안이 벙벙했죠. 그녀가 떠난 후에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날로 강의를 하게 되리라곤 전혀 생각도 못했습니다. 삶은 그런 것입니다. 그 무엇인가, 보이지 않는 그 우주가 루스반 도렌과 내가 원하는 것을 연결해 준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는 모릅니다. 내가 이성적으로 생각했다면 나는 그 연구소에 찾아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모교인 헌터 칼리지나 박사학위를 받은 컬럼비아 대학에 갔을 것이죠. 그 두 곳엔 아는 사람도 많이 있었으니까요.
내 이성적 사고는 절대로 사회학 연구소를 떠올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내 이성적 사고는 말이죠. 그리고 그 강의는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아주 즐겁고 의미 있는 경험이었죠. 나는 결국 10년 동안 몸담았던 직장을 떠났습니다. 직관과 내면의 소리, 그리고 우연을 가장한 필연을 따라서 말이죠. 여러분은 분명 이것보다 더 직관이 더 극적으로 작용한 이야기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남거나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우연히 만난다거나 우리의 삶엔 놀라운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누구나 무의식이 말하는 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면 직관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의식이 하는 말에 따라 행동해보세요. 누구에게 전화하라 말하면 수화기를 들어보세요. 이리로 가라 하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 하면 저리로 가보십시오. 처음엔 직관이 작용하고 있는지 아니면 머릿속에 악마가 떠드는 것인지 혼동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따라하다 보면 결국 그 차이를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나는 문득 떠오르는 그 생각에 따라 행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놀랍게도 어떤 연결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게 되죠. 직관을 훈련하는 책들을 읽어보십시오. 나는 무의식을 믿기 시작한 후로 무언가 고민이 생길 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무의식이 대신 해답을 찾아주겠지. 그리곤 더 이상 걱정하지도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어떤 식으로든 해결책이 나타나곤 합니다. 무의식에게 문제 해결을 위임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밤에 잠들기 전입니다. 무조건 모든 것을 맡겨버리십시오. 분명 단잠을 자게 될 겁니다. 스마트폰일랑 옆으로 치워버리고 맡기고 잠드십시오.
우리가 불안을 느끼는 이유는 상위자아에서 점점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상위자아와 가까워진다면 우리는 조화로운 흐름 속에 머물게 됩니다. 상위자아와 함께한다면 두려울 것이 없어지죠. 하지만 때로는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직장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 회사에 들어가지 못하면 세상이 무너져 버릴 것 같습니다. 머릿속 작은 악마는 그 직장을 못 구하면 끝장이라 떠들며 우리를 미치게 만듭니다. 그때 여러분이 배운 훈련법들을 사용하세요. 자신만의 긍정적 자기 암시를 적고 반복해서 말해보십시오. 괴로움에서 힘으로 가는 어휘들을 사용해 바라는 것을 이야기하십시오. 아름답고 조용한 음악과 명상을 들으며 이 세상을 안전하고 따뜻한 장소로 바라볼 수 있는 그 힘을 키우십시오. 처음엔 그 긍정적 생각이 믿어지지 않는다 해도 차츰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 회사에 들어가는 것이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만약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인연이 아니기 때문이겠지. 분명 더 좋은 자리를 마련해 줄 거야. 하지만 거기서 일할 운명이라면 난 결국 그렇게 될 거야. 이제 편안하게 생각하고 이 문제를 내 무의식과 우주의 에너지에 맡기자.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답은 내 안에 있어. 모든 일은 완벽하게 움직인다는 걸 잊지 마. 두려워할 건 아무것도 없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마음속으로 말하며 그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십시오. 이러한 자기 암시를 충분히 오랫동안 계속하면 마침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이 긍정적 진술은 자석처럼 여러분을 힘의 근원을 향해 데리고 가줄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안전하게 제자리를 찾을 것입니다. 결과에 대한 기대치는 버리십시오. 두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처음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조용한 장소를 찾아 기분이 나아질 때까지 명상하십시오. 음악을 들으며 분위기를 조성하고 다른 잡음을 차단하고 긴장을 풀어주고 힘을 느끼십시오. 얼마 전 남편과 나는 마음에 쏙 드는 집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자금이 부족했음에도 우리는 입찰을 했죠. 그러자 걱정이 찾아왔습니다. 머릿속 악마가 떠들기 시작한 거죠. 넌 계약금도 구하지 못할 거면서 갖고 있는 걸 팔아도 별 도움이 안 되는데? 집에 돈을 몽땅 털어놓고선 다른 데 돈 쓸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 거야? 넌 그 집을 놓치면 다시는 그렇게 아름다운 집을 또 구경할 수 없을 거야. 돈을 어떻게 마련할 건데? 악마가 떠드는 것을 알아차리자마자 나는 재빨리 마음을 가다듬고 긍정적 자기암시로 바꾸었습니다. 만약 그 집에 사는 것이 내 운명이라면 결국 나의 집이 될 거야. 돈은 분명 힘들이지 않고 얻게 될 거야. 하지만 그 집을 사지 못한다고 해도 괜찮아. 분명 그보다 훌륭한 집을 찾을 수 있을 테니까. 이제 모든 걸 내 무의식과 우주의 흐름에 맡기겠어. 결국 모든 일은 완벽하게 진행된다는 걸 잊지 마. 두려워할 건 아무것도 없어. 조바심은 사라지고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그 악마의 속삭임을 즉시 전환하십시오.
머릿속 훼방꾼이 떠들기 시작할 때마다 나는 이렇게 편안한 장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힘들이지 않고 돈을 마련해서 그 집을 사게 되었습니다. 나는 우주의 에너지가 그 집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내 인생을 돌아볼 때 이 영적인 부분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면 나는 이 기쁨과 만족과 유대감을 결코 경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상위자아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선 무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그 머릿속 작은 악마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기 때문이죠. 하루 중 가장 조용한 시간을 골라 자기 암시나 명상, 격언 등 여러분의 도구를 사용하여 상위자아에 초점을 맞춥니다. 상위자아는 우리 삶의 다른 모든 영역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보다 높은 장소에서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가치를 창조하도록 도와줍니다. 가족과 일, 봉사, 친구, 개인적 성장 등 모든 영역에서 발전을 도와줍니다. 상위자아에서 흘러나오는 그 긍정적이고 따뜻한 에너지는 모든 생활의 영역으로 퍼져나갑니다. 이미 자신의 내면에서 영적인 부분을 발견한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것입니다. 하지만 경험이 없다 할지라도 곧 진정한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 세계의 설명이 이 책의 목적은 아니었지만 여러분이 그에 대해 호기심을 느끼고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을 느끼지 않으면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사랑으로 가득한 세상이 보이게 되죠. 그러면 사람들에게 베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비전을 보고 나면 우리가 원하는 길을 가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인생의 의미와 목적에 대한 답을 찾을 수도 있고 삶의 목표를 분명히 알 수 있으며 우리 안에 있는 그 중요한 진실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여러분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상위자아가 존재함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치유와 사랑의 에너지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하지만 이미 경험하고 체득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변했고 세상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머릿속 악마와 상위자아를 모두 경험해 보았기에 나는 상위자아와 함께하는 삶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것은 삶을 사랑과 기쁨과 창의성과 만족과 평화, 그것들로 가득 채울 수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목표이며 나는 그 목표를 향해 이 책의 훈련법들을 통해서 오랜 여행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도 이 길을 걷고 있다면 우리는 그 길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 머릿속 작은 악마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잔소리를 합니다. 하지만 상위자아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사람들을 믿습니다. 혼란스러운 대신 평화롭습니다. 편협한 대신 관대합니다. 원망 대신 용서합니다. 통제하려 애쓰는 대신 결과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외로움 대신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려움 대신 설레입니다. 어찌할 바 모르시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길을 잃으신 것 같은가요? 아니요. 여러분은 길 위에 있습니다.